효도 할 수 있죠? 효를 제일 첫 번째로 두지 않는 자는 세상 성공해도 소용이 없어. 효는 만행의 근본이죠? 백행의 근본이라는 말은 잘못돼서 만 가지의 근본이야. 효가. 효가 그 사람 머릿속에 뿌리 내리지 않은 사람이 남 배신할 수 있어요. 남도 내 부모인데 어떻게 배신을 하노? 어떻게 남을 속이노? 내 형제고 내 부모인데. 효가 있으면은 내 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야. 모든 노인네가 내 아버지 어머니 같아. 우주의 4대가 뭐죠? 우주의 4대. 우주의 4대가 뭔지 아는 사람? 아주 간단한 겁니다. 아시죠? 내가 맨날 가르쳐 줬잖아. 지수화풍은 이 우주를 구성하는 네 가지 맞아 안 맞아요? 그러면 우주의 5대가 뭘까? 그 다음에 우주의 6대가 있어요. 내가 이걸 여러분한테 꼭 이것 때문에 이야기해 줘야 돼. 우주의 6대가 5대는 뭐겠습니까? 지, 수, 화, 풍. 그 다음 뭐예요? 땅과 물과 바람과 공기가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 공간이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공간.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주의 5대는 공이야. 아니죠. 허공이 없으면, 아니 땅하고 물하고 바람이 어디서 돌아다녀? 불이. 맞아 안 맞아? 아, 지구가 어디로 돌아다녀? 허공이 있으니까 다니잖아. 그러니까 우주의 5대는 허공이 들어가. 공, 지수, 화, 풍, 공. 우주의 4대는 지수, 화, 풍으로 돼 있고, 저 허공이 있음으로써 5대가 되죠. 그러면 6대는 뭘까? 힌트 다 줬어요. 지수, 화, 풍, 공. 다음에 뭘까? 아니, 공이 0이죠. 0이 뭡니까? 0이. 0은 0인데 허시, 허, 신인이 있다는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이 지수, 화풍, 공을 만든 자가 누구야? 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달라 안 달라? 그러나 불교에서 법신, 보신, 화신불은 이게 전부 인간 맞아 안 맞아? 여기다가 뭐 아미타불이다 뭐다 붙여놨지만 실제 이 석가모니 말은 신은 부정합니다. 알겠죠? 우주는 누가 만들었냐 하면 공이 인간의 마음이 만들었다. 마음이 창조했다 이러지. 신이 우주를 만들었다는 불교가 있나 없나? 없어. 여기에 핸디캡이 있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우주가 고장났을 때, 지구가 고장날 때 그러면 고치는 사람이 없겠네?
여러분이 자동차 샀다 해서 여러분이 자동차 고치나? 지구인들이 지구 고치나? 수리공은 납니다. 나. 자동차를 만든 자가 와서 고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주의 6대는 지수화풍공이 고장났을 때 누가 온다고? 허씨가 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신원서판이니 해인시대니 그 나오는 것이 다 거기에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아까 보혜사 영이 언제? 해인시대 온다. 성산성지 우명지에 온다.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내가 오는 것이 책에 천부경에 세밀히 나와 있어. 세밀히. 그러니까 뭐 운삼사 예수가 34살에 돌아가면은 성 분명히 맞죠? 환 고리 환자 맞죠? 아니 완성한다 고리를 57세 된 자가. 그러면은 이 성환을 아는 자가 온다 이거 맞자? 이 사람이 성환을 이루나? 아니요. 알파로 끝나요. 이 사람을 거역할 때는 애누리가 없어. 이 사람 거역할 때는 봐줘. 요때는 초등학교 때야. 이건 대학 졸업 때야. 57세 된 자가 와서 전 세상에 오메가를 보여줘. 맞아서 안 맞았어? 천부경에 나와 안 나와? 이 자가 왔는데도 저 사람들은 법신이나 찾고 보신이나 찾고 화신이나 찾는데 그것이 이 법신, 보신, 화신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물으니까 그 사람들은 누가 만들었다고 그래요? 인간들의 마음이 만들었다. 그 말을 한문으로 뭐라고 그래요? 일체? 에? 뭐라고 그래요? 유심조. 이 일체 유심조라고 그래 안 그래요? 맞아 맞아. 일체는 뭐가 만들어? 마음이 창조했지 신이 창조했다 이러지 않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일체 유심조라고 돼 있나 안 돼 있나? 안 돼 있죠? 그러니까 이 마이크 소리가 잘 들립니까? 네. 아주 잘 알아듣는 것 같아. 그래서 일체 유심조가 불교에서는 법신, 보신, 화신도 전부 다 인간이 마음이 만들어냈고, 석가모니가 있을 때는 아미타불이 없어서 비로자나불이 없었어요. 이게 중국에 와서 이런 게 만들어진 거야. 알겠죠? 석가모니는 저런 말을 하지 않아. 알겠죠? 중국에서 모든 대장경이 만들어지. 기본이 다시 바뀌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